꿈이 크잖아요. 이 유튜브를 보시는 세계 <clears throat> 유튜브 방송 가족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으시고 또 문제 해결될 걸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됩니다. 원리가 있어요. 됩니다. 세계 선교니까 <laughs> 원리가 있어요. 왜? 세계를 기도했던 통로가 크니까 그냥 해결되는 거예요. 믿으시고 3번 이상 들어보세요. 자그마한 얽히고 설킨 문제들은 바로 해결이 됩니다. 하나님 하셔요. 믿으시길 바랍니다요. 오늘 하나님께서 복음을 누구에게? 마음이 가난한 자들에게. 마음이 가난한 자들에게. 뭐 물질도 가난하겠지만은 또 뭐 건강이 안 되는 가난도 있잖아요. 또 뭐 고아의 가난도 있잖아요. 고아의 가난. 그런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주님이 나에겐 <clears throat> 잘된 것도 있고 잘하는 것도 있지만은 남달리 또 못하는 것도 있어요. 그 가난을 통해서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잘하는 걸 통해서 오시는 게 아니고. 그래서 나 이거 못할까? 없을까? 못 먹을까? 왜 거할까? <clears throat> 이 간절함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이 간절함을 누구처럼 드릴까요? 이 간절함을 정말 야곱이 오늘 나오잖아요. 야곱이 얍복 강가에서 야곱이 씨름하는 기도. 우리가요 부족하면 이렇게 간절할 수밖에 없습니다요. 자, 하루를 사는데 한 끼 굶은 사람 간절하지 않아. 3일을 굶었더니 진짜 간절해져. 남의 집 넘어간다고 그러잖아요. 아니 진짜 열흘을 굶으니까 한 끼 굶은 사람하고 간절함이 같겠어요? 다르죠. 그 가난함을 고아가 과부로 또 먹을 거 없는 가난함으로 겹치고 겹치고 겹쳐버리면 이건요 간절함이요, 이거는요 애절하는 거예요. 간이 녹는 거예요. 완전히 이거는 하나님을 붙들고 야곱이처럼 씨름할 수밖에 없어요. 야곱이처럼요, 죽으면 죽으리다, 나를 차라리 죽여주세요, 이렇게 하고 야곱이처럼 붙들고 매달리게 돼요.
오늘요, 새가 있는데 독수리가 있어. 독수리가 새끼가 이제 이렇게 나왔어, 알이. 우리가 똑같아. 독수리인지도 몰라. 그리고 살면서 이것도 힘들어 저것도 힘들어. 정말 너무 힘들어. 독수리는 독수리야. 이제 커서 날라야 돼. 날라야 되는 걸 아는데 안 날라져. 근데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는 거야.
아멘.
이 훈련 저 훈련 이제 때가 되니까요, 독수리를 어떻게 애미가 등에 업고 높은 데 올라가서 떨어뜨려버려. 죽는 거지. 우리가요 그런 훈련이죠. 죽는 거지. 엄마 다 죽어, 아빠 다 죽어, 막 그러면 그냥 하잖아요. 근데 안 되니까 독수리가 다시 쫙 내려와서 또 없는 거야. 그걸 반복하는 거야. 엄마 나 무서워, 아빠 나 무서워, 못해, 나는 못해, 나는 못해. 너무 무서운 거죠. 쫙 올라가 또 떨어뜨려, 또 떨어뜨려, 또 떨어뜨려. 바위에서 또 떨어뜨려. 그리고 나서 결국은요, 날려보는 거야. 죽기 아니면 살기로 날려보는 거야. 이제 날려보는 거야. 그랬더니 이야, 날려주는 거예요. 이게 올라가는 거야.
아멘.
날려주니까 올라가지는 거야 이제. 이야, 이게 되네? 이게 올라가지네? 얼마나 땅에서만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땅에서만 정말 이게 뭐야? 이러고 살았는데, 아니 어느 순간에요 정말로 정말로 씨름을 하고 야곱이 하나님과 함께 씨름을 했다. 하나님을 이겼어. 천사를 이겼어. 그리고 날아가 올라가는 거예요. 야곱이 올라가는 거예요. 돌파요. 육신을 땅 영으로 입성해버렸어요. 영으로 입성했다니까. 영으로 입성하니까 원수 누구죠? 형 눈앞에 와 있잖아요. 에서가. 그런데 영으로 딱 입성하니까 건드리지를 못해. 왜? 하나님이 오셨거든. 전능하신 하나님이 딱 야곱이 안에 딱 들어있으니까 그 권세에 눌려가지고요 손을 못대. 그 철천지 원수 딱 눈물로 제외하는 거예요. 눈물로 제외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기도 많이 했어요. 너무 어려울 때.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를 독수리 훈련시키듯 하면서 나르도록 하는 거죠. 우리도 나를 수 있어. 오늘 <laughs> 제가 왜 이 설교를 이렇게 했는데 독수리가요, 아니 환상 중에 잠도 아니야. 또 깬 것도 아니야. 근데 이 독수리를 보여주신 것 같이 제가 날개를 치니까 올라가는 거야, 하늘. 야, 휴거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너무 좋은 거야. 막 이렇게 하면 막 쭉쭉 올라가는데, 야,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거구나. 이걸 체험했다니까, 오늘 새벽에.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체험했어요. 야, 이렇게 땅에서만 나르려고 독수리가, 새끼가 이렇게 발버둥을 쳤는데 이렇게 우리가 올라갈 때가 있구나. 올라갈 때가 있어요. 오늘 십자가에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했듯이 오늘 하나님의 백성 자녀들을 통해서 그 가정, 나라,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너는 그 십자가를 벗지 마라. 무거워도 힘들어도 지쳐도 벗지 마라. 넌 나를 따르라. 주님이 그 길을 가셨잖아요. 우리를 대신. 그리고 지셨잖아요. 나를 대신 죽으셨는데 누구를 대신? 원수를 대신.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원수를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셨어요. 우린 주님 앞에 사랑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사랑을 깊이를 몰라. 그래서 말씀대로 한다고 하지만은 아시잖아요. 우린 사랑이 아니야. 그냥 정이야, 정. 정은 못해. 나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해. 나 미워하는 사람 절대 정은 사랑할 수 없어요. 없어요. 주님이 주신 십자가의 사랑은요, 뭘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사랑은 영적 사랑, 육적 사랑이 아니고 영적 사랑, 초월된 사랑.
세상을 초월된 사랑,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랑, 원수를 대신 죽을 수 있는 사랑, 그것이 예수님의 영적 사랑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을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을 것이면 가정이 살 것이고 교회가 살 것이고 나라가 살 것입니다. 벗지 마라. 내려놓지 마라. 너는 그 십자가를 지고 등에 지고 나를 쫓으라. 주님이 우리에게 오늘날 말씀하십니다. 어려움이 있지요. 당연히 십자가 있지요. 다 그것을 벗지 마시래요. 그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원수가 예수를 믿게 돼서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원수가 속한 곳이요, 어떻게 해요? 땅도 사실 죽어 있잖아요. 땅도. 근데 그가 삶으로 그 땅도 축복의 땅으로, 축복의 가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바뀌게 돼요. 우리는 오늘 이 사랑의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능력의 십자가, 원수를 위하여 대신 지고 갈 수 있는 그 십자가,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벗지 마라. 벗지 마라. 나를 쫓으라. 나를 쫓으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어 갈 것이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갈 것이다. 이 시대에요, 십자가를 무겁다고 다 벗어놓고 다 멀리하고, 그러니까 가정교회 나라가요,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없으니까요. 이 사랑을 먹이는 사람이, 영적 사랑을 먹이는 사람이 없으니까요, 어두움이 다 정복해버렸어요. 정복해버렸어요. 이 예수님의 사랑을 십자가에 대신 지고 죽을 땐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예수님의 사랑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나간다면 우리 있는 곳에서는 하나님의 역사가요 늘 기적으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너무 힘들죠. 너무 고통스럽죠. 너무 지치죠. 그러나 우리는 정말 이 십자가만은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말씀하셨어요. 벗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삽니다. 그래야 다 살아요.
아멘.
무겁다고 벗어 내려놓으면요, 다 죽어요. 저는요, 세계를 꿈꾸고 가잖아요. 외로움이 크겠죠? 대통령 외롭거든요. 아버지는 외롭거든요. 사장은 외로워요. 홀로 싸움하느라. 전 세계를 부족하지만 세계를 품고 40년을 씨름하는데 홀로 외로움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뼈가 절려옵니다. 그걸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벗지 마라. 나를 쫓으라. 제가 하나요? 하나님이 하시죠. 제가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주님이 하셨죠. 앞으로도 세계를 정복해 나갈 거예요. 제가 하나요? 십자가를 벗지 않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다. 아버지 순종하겠습니다. 주님이 하시겠죠.
아멘.
주님이 하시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냥 순종하는 자를 두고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뭐 하라는 게 아니야. 너는 못해. 너는 십자가만 져. 내가 할 테니까.
아멘.
주님이 할 테니까 너는 져. 묵묵히 순종해. 아버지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고 모든 것을 회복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다 십자가의 군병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오늘 보혈 피로 우리를 깨끗게 씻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요, 우리가 늘 나갑니다. 오늘 예배를 이렇게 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배, 제가 성교 예배를 드려요. 그러면 일주일이 은혜가 내려와요. 오늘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멘.
일주일이 은혜가 부어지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은혜가 부어지는지 몰라요. 예배 드릴 때보다 더 부어져. 너무너무 축복이에요.
아멘.
진짜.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진짜 그렇게 저는 그렇게 늘 그 힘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저번에 너무 길게 했다, 길게. 그래서 안 봐. 그냥 줄이는 거야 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독수리 날개침같이 우리가 이제는 올라가야 되고요. 땅에서 씨름하다가 이제는 돌파하게 됩니다. 결국은 영적 세계로 들어가서 영적 세계에서 다스리고 지배하고 평안을 가지고 모든 것을 이루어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십자가의 그 능력, 사랑, 권능으로 말미암아요. 죽기밖에 더 하겠어요? 가는 거지. 쓰러지고 자빠질지라도 순종하고 가는 거지. 두려우면서 그거를 들으면서 제가 얼마나 울게. 벗지 마라. 지고 나를 쫓으라. 순종하겠습니다. 죽기밖에 더 하겠어요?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 현장에서 순종한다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회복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죠. 우린 못해. 하나님이 하시죠. 그 은혜 가운데 우리는 늘 하나님과 함께 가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모든 일들을요 하늘나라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정복해 나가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를 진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날마다 영광 또 영광을 돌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십자가를 벗지 마라. 힘들고 무겁고 지치더라도 그 길은 영광의 길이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너무 힘들지라도 주님이 지신 십자가, 주님이 마신 그 쓴잔, 아버지 저희가 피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로 하여금 아버지 하나님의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을 만나는 아버지 하나님 역사를 주님 이루어 갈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